똑순아, 똑순이. 금이하고 소망이 딸 똑순이입니다. 똑순아, 똑순아 얼굴 한번 보여줘. 암컷이고요. 얘는 이제 수컷, 수컷 탄돌이. 지금 이제 돼지고기 뒷다리를 갈은 거를, 갈아서 삶은 거를 이제 줬습니다. <clears throat> 똑순아 얼굴 한번 보여줘라. 우리 똑순이를 암컷입니다. 똑순아, 똑순아 얼굴 한번 들어봐. 우리 똑순이를 어, 사료값에 보내겠습니다. 똑순아 얼굴 한번 보여줘봐. 똑순아, 야, 똑순아 얼굴 한번 보여줘. 똑순아, 야, 똑순아. 아이고, 먹느라고 아주 애가. 얼굴 한번 보여줘. 똑순아, 야, 얼굴 한번 보여줘. 우후, 일로. 우후. 사료값. 이 사료값이라 그러면 뭐 어떤 사람 뭐 사료값 이거 내가 사료값에 드릴 테니까 가져가세요 그러면 뭐 삼만 원이요? 목포에 임, 임머식이라고 있어요. 임모. 아니 뭐 그 전에 옥수기를 옥수기를 그렇게 막 키우고 싶어 하더라고요. 옥수기, 예지딸 옥수기. 음. 그래가지고 그럼 사료값만 주고 가져가세요 그랬더니 뭐 삼만 원 드려야 돼요? 아, 기분 나빠서 다시 데려왔어요. 아니 무슨 뭐 개 한 마리가 삼만 원짜리 개가 어디 있어요? 사료값은 삼십만 원입니다. 사료값이라고요. 사료값에 주세요. 가져가세요. 그러면 삼십만 원이라는 말이에요. 어, 사람이 굉장히 사람을 아주 기분 나쁘게 하더라고요. 자존심 상하게. 어? 자기가 잘못한 걸 몰라요, 그 사람은. 어. 사료값은 삼십만 원입니다. 사료값에 가져가세요. 그랬더니 그럼 삼만 원 드려야 돼요? 아, 장난합니까 지금. 자, 자, 똑순아, 똑순이, 똑순아, 옳지 옳지. 자, 연락 주세요. 자, 먹어. 사진 찍나 그랬어. 일로 와, 먹어. 얘 탄도리 옆에 가지도 못해. 어, 암컷한테 물릴까봐. <laughs> 혈통서를 봐야겠는데 금, 제 생각에는 금이하고 수망이 딸 같아요.